Up 버튼 눌러주세요. 갑니다. 정구. 고의분 고롤이 뭡니까? 고영욱이 있던 그룹이 어디야? 고의분. <laughs> 고의분 어디였지? 아, 룰라요? <laughs> 고령욱 아저씨요. <laughs> 마침 2대2 그거구만. 아직도 그분 전자 발찌 차고 계시지? 위험해. 가자. 고령욱 아저씨. 안녕. 토셔이연. 한 바퀴 돌아줘. 돌아 돌아 돌아도. 돌아 돌아 돌아도. 위험한데 이거? 그만 돌아야겠다. 그만 돌게. 그만 돌게 나. 아! 조졌다 이거! 이속이 너무 빨라. 정구. 역주행 지렸고요. 역주행 맛이 어떠냐 임마. 설기현 메타 지렸고. 역시 역주행이다. 빨리 이거 자일. Medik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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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kit. 내려 빨리. 도망가야 된다 이거. 리응 리응. 오늘따라 고영우 아저씨로 보이는데? <laughs> 아야, 힐하고 가야지 임마. 어디가? 힐해주세요. 힐해주세요 빨리. 힐. 후. 힐 받고요. 좋아, 다른 애 맞았다. 이때 발전기 돌려. 좋았어, good. <laughs> 발전기 돌리면서 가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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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젠장 또 만났다. 스프린터 버스터. 아이고 씨, 누구야 저거? 저기 왜 있냐 저기? 언니야 걸렸어? 어눅 타이밍 지리구요. <laughs> 안녕. 역시 구할 타이밍 지렸고, 역시 린간젤리맨 깔끔하게 구했어요. 한눈판 그 순간 바로 구했지. 등 뒤 도는 순간 바로 구했어. 오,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거 봐라. 거의 퇴갱이구만. 앉아서 걸을 때 약간 빠른데? 그죠? 약간 빠른 것 같다, 그지? 확실히 좀 빨라? 아, 나쁘지 않아요. 후레쉬 나쁘진 않아. 나쁜 편은 아니야. 예전 뛰는 모습이 좀 귀여웠는데 지금은 좀 많이 성큼성큼 걸어요. 못 봤지? 아, 뭐야, 죽었잖여! 죽어버렸네. 이런. 구할 수 있었는데. 깝소잉. 버티는 점수가 4인 돼가지고 걸려도 버티면은 600점이나 줍니다. 버티는 게 좋다고요. 웬만하면 말이지. 이 근처에 있었어. <laughs> 위험했다. 써? 위험했어. 혼성그룹은 코요테만 좀 버티고 있죠? 김종민 씨가 대단하긴 해. 맞지? 웬만하면 포기할 만한데. 뻥! 제너레이터를 돌려주면서 시간을 봅니다. 3개 남았거든요. 3개. 충분히 돌리고 도망갈 만해.
펑. 좋아요, 좋아. 겟타빔! 지렸구요. 내가 이래서 후레쉬 하나 들고 있는 거라고 임마. 아, 위험했어. 겟타빔 지렸구요. 깨르깨르. 젤리님 로스트아크 하나요? Closed beta 신청 못했어. 한 줄 알았는데 하나 안 했었어. 회원가입 그래서 어제 했어요. 오늘 했어요, 오늘. 아, 신청했어야 됐는데 못했어요. 발전기 2개. 와, 대강 짜고 싶다. 걱정하지 마세요. 명장면들은 인간젤리 유튜브에 올라오니까요. 걱정 no no. 조심조심. 발전기 2개 남았어. 전 테스터 떨어졌어요. 보통 떨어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1차 테스트는 다이렉트 9로 하니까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이렉트 11로 해야 제맛이지. 천천히 가자, 천천히. 발전기 찾으면서 천천히 가야 돼. 오케이, 이응명 발견. 링. 같이 가자, 링. 왜 앉았을까? 뭔가 있니? 링아? 같이 가. 야, 확실히 내가 더 빠른 것 같다. 이속 비교해볼까요? 내가 약간 더 빠르네, 보니까. 이거 남았어, 이거. 이거 돌려. 잔치국수 좋아하세요? 잔치국수는 다 좋은데 너무 뜨거워서 전 싫어요. 좀 시원한 게 좋은데. 역시 냉면이지. 펑. 좋았어. 마무리 네가 돌려라. 내가 아, 이런! 야이, 안되네. 토셔연. 야, 눈뽕은 갈겼어. 킬러 블라인드 걸렸단 말이야. 개이득이죠? 후레쉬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 후레쉬가 내구도가 좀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 저만 드나요? 상당히 괜찮아졌어. 옛날에 금방 달았는데 좀 상향이 됐나봐. 내구도가 상당히 길다 그러고 보니까, 그죠?
SUV 준준형 연비 좋은 거 추천 좀. 자동차인가요? 나도 자동차 타고 싶다. 제가 자동차가 없거든요. 넌 자동차 근데 안 살 것 같아요. 너무 비싸. 먹고 살기 힘든데 자동차라니 필요 없지. 오케이. 출구 양쪽에 하나 이지선다. 천천히 가자. BMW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는 자동차는 별로 없는데 BMW는 많이 알고 있어요. 저는 1080이 있죠. 그래픽카드계 BMW. 응? 바로 GTX 1080이지. 한 명 두드려 맞는 중. 지금 빨리 가서 고쳐야 돼. 출구 어디야? 출구. 출구. 이거 한 다음에 다음판 너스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출구가 열려있구나. 안녕. 못 봐왔나? 개구멍가 아까? 도굴? 개구멍 타임? Is the dogors? 하마펑인가 설마? 나 앉아서 걷는 거 빨라. 생각해보니까 한방펑은 아닙니다. <laughs> 안녕 르송령. 에? 안개가 자욱해서 안 보이는구만. 좋아요. 아, 위험했다. 개구 어딨나? 여기 없네. 아씨, 여기 없잖아. 여기 문 열려있나? 안 열려있으면 또 압박인데. 아씨, 문이 안 열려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여기 문 열어두자. 어때 얘들아? 여기 혹시 모르니까 문 열어놔. 혹시 몰라. Open the door. 여기서 만나면 인생 조져요.
이제 개구멍을 좀 더 안전하게 찾을 수 있어. 개구멍 어딨지? What the dog hole? What are you thinking about? 주무시기 전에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UP UP. 이 근처인가? 저기 개구멍 있나 보네. 저기 개구멍인가 보다. 잭 서있는데? 서있네. <laughs> 오리님께서 109개 감사합니다. 개구멍에 서있잖아. 에이? <laughs> 아씨. 비켜라 임마! 후레쉬 써야 되나? 눈뽕하고 간다. 기다려라.
<laughs> 아무도 날 멈출 순 없어. 눈뽕 지렸고요. <laughs> 끄끄끄. 켜켜켜. <laughs> 깔끔했어. 우리 편들도 놀라고 있죠. 야, 저 놈은 보통 놈이 아니다. 아, 지렸어, 지렸어. 깔끔해서 진짜 생사를 넘나들었죠. 생사를 넘나든 싸움이었어. Good.